지금 노은1동 제2투표소에 나와 있습니다. 모두가 잠에서 깼을 오후가 되면서 투표소를 향한 유권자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투표는 2006년 4월 11일생부터 가능합니다. 생일 지난 고3부터 투표할 수 있는 겁니다. 투표소로 오실 때는 신분증 꼭 챙기셔야 합니다. 주민등록증 등이 포함되는데요. 청소년들은 고등학교 학생증이나 청소년증을 챙기시면 됩니다. 오늘 투표는 총 2개의 투표용지를 받습니다. 하나는 후보 이름이 적힌 지역구, 하나는 정당 이름이 적힌 비례대표입니다. 재보궐선거를 실시하는 지역은 최대 5장까지 받습니다. 모든 투표용지에 기표하신 뒤 투표함에 용지를 넣으면 투표가 완료됩니다. 투표소로 나온 시민들은 진정 시민들을 위한 후보가 당선되기를 소망했습니다.
본인만을 위한 게 아니라 공과 정책 다 국민들을 위해서 할 수 있도록.
본인의 이득을 생각하지 말고 어려운 서민들, 진짜 국민들, 주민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.
가식적인 모습보다는 좀 정당하게 자신이 진짜 국민을 위해서 어떤 거를 했고 노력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여줄 수 있는 4년간의 의정활동이 되면 좋겠습니다.
아직 투표하지 않은 유권자들께서는 오후 6시까지만 도착하면 투표할 수 있으니까요. 꼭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노은1동 제2투표소에서 YNP 곽하나입니다.